오늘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시는 말씀은 창세기 십이 장 십 절에서 이십 절의 말씀입니다. 창세기 십 장, 십, 창세기 십이 장 십 절에서 이십 절의 말씀입니다. 한 절씩 같이 교독하고 마지막 절은 함께 읽겠습니다. 그 땅에 기근이 들었으므로 아브람이 애굽에 거류하려고 그리로 내려갔으니 이는 그 땅에 기근이 심하였음이라.
그가 애굽에 이르렀을 때에 그의 아내 사라에게 말하되 내가 이제 그대는 나라 사람 여인이라.
애굽 사람이 그대를 볼 때에 이르기를 이는 그의 아내라 하여 나는 죽이고 그대는 살리리니.
원하건대 그대는 나의 누이라 하라. 그러면 내가 그대로 말미암아 안전하고 네 목숨이 그대로 말미암아 보존되리라 하니라.
아브람이 애굽에 이르렀을 때에 애굽 사람들이 그 여인이 심히 아리, 아리따움을 보았고
바로의 군관들도 그를 보고 바로 앞에서 칭찬하므로 그 여인을 바로의 궁으로 이끌어 들이니라.
이에 바로가 그로 말미암아 아브람을 후대함으로 아브람이 양과 소와 노비와 암수나귀와 낙타를 얻었더라.
여호와께서 아브람의 아내 사라의 일로 바로와 그 집에 큰 재앙을 내리시니라.
바로가 아브람을 불러서 이르되 네가 어찌하여 나에게 이렇게 행하였느냐? 네가 어찌하여 그를 내 아내라고 내게 말하지 아니하였느냐?
네가 어찌 그를 누이라 하여 내가 그를 데려다가 아내를 삼게 하였느냐? 네 아내가 여기 있으니 이제 데려가라 하고.
함께 읽겠습니다. 바로가 사람들에게 그의 일을 명하매 그들이 그와 함께 그의 아내와 그의 모든 소유를 보내었더라. 아멘. 네, 잠깐 기도하겠습니다. 살아계신 하나님 아버지, 오늘도 저희에게 새 아침을 허락하여 주시고 하나님 새 아침 첫 시간 하나님께 나와 주님의 음성을 듣게 하시니 감사를 드립니다. 하나님, 오늘 하루도 주님 안에서 하나님과 동행하며 살아가는 하루 되게 하여 주옵소서. 감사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네, 오늘 본문 십 절을 보면 하나님께서 아브라함에게 약속한 그 가나안 땅에 아브라함이 들어갔는데 그 가나안 땅에 들어가니 그곳에 기근이 들었다 이렇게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특별히 십 절 하반부에 보면 그 땅에 심한 기근이 들었다 이렇게 이야기하고 있는데요. 그래서 아브라함이 그 기근을 피해서 애굽 땅으로 내려갔습니다.
십일 절에 보면 그가 애굽, 애굽에 가까이 이르렀을 때에 이렇게 말하고 있는데, 생각해보면 아브라함이 애굽 땅으로 내려가면서 그 곰곰이 한번 생각해 왔던 것 같아요. 아, 애굽 땅으로 내려가면서 계속 생각을 해본 결과, 아, 그 결과를 이제 아내한테 애굽 땅에 가까이 이르렀을 때 이제 얘기하고 있습니다. 아, 그의 아내 사래에게 이렇게 이야기했는데, 내가 생각해봤, 내가 생각해봤는데 그대는 너무 아름답다. 그래서 애굽 사람이 그대를 볼 때 그대를 차지하려고 나를 죽이고 그대를 살릴, 살릴 것 같으니까 우리 이렇게 하자. 아, 당신을 내가 나의 누이라고 소개를 하겠다. 그러면 그대로 말미암아 내가 안전하게 될 거고 내 목숨이 보존될 것이다. 이렇게, 아, 이야기를 했던 것입니다. 아브라함의 마음을 제가 한번 곰곰이 생각해 봤어요. 왜 이렇게 생각했을까? 한번 묵상해 봤는데 아브라함에게 두 가지 선택권이 있었던 것 같습니다. 아, 지금 애굽 땅으로 내려가고 있는 아브라함의 입장은 한낱 가난한 객에 불과합니다. 아, 객인 객인데 가난한 객이에요. 그 가나안 땅에서 더 이상 먹을 것을 구할 수가 없기 때문에 애굽으로 내려가고 있던 것이죠. 아, 그래서 아브라함은 두 가지 선택이 자기 앞에 있다고 생각했을 것 같습니다. 첫 번째 선택은 아브라함이 지금 한 선택인데, 나의 아내를 누이라고 속이고 아내를 빼앗기는 겁니다. 그리고 내 목숨은 보존하는 것이죠. 아브라함에게 있는 두 번째 선택은 내 아내를 누이라고 속이지 않는 것이에요. 속이지 않으면 어떤 결과가 일어나냐면 아마 십이 절에 얘기하는 것처럼 나는 죽고 내 아내를 빼앗아갈 겁니다. 그러니까 아브라함이 생각해봤는데 둘 중에 하나인 거예요. 속여서 나는 살고 뺏기거나, 속이지 않아서 나는 죽고 뺏기거나, 어쨌든 뺏기는 거는 결과는 똑같습니다. 그래서 아브라함이 이렇게 결정한 것 같은데, 내가 살기로 결정한 거예요. 아, 내가 일단 살아야겠다. 그래서 그 속마음이 십삼 절에 잘 드러납니다. 내가 그대로 말미암아 안전하고 내 목숨을 살려야겠습니다 하면서 아내한테 이제 부탁을 한 것입니다. 아브라함이 우리 어제 나눴던 것처럼 분명히 하나님을 따라서 믿음의 길을 나선 이후에도 하나님께서 나를 지키신다고 믿지 못하고 다른 눈에 보이는 안전장치들을 의지하게 되는 모습을 우리가 보고 있습니다. 그 대표되는 어구가 그대로 말미암아입니다. 여기서 하나님으로 바꾸면 아주 귀중한 고백이 될 텐데, 내가 하나님으로 말미암아 내가 안전하고 하나님으로 말미암아 내 목숨이 보존될 것이다, 이렇게 고백하지 못했던 것이죠.
하나님이 아니라 내 안전이 그대에게 달려있다. 하나님이 아니라 내 목숨이 이 당신에게 달려있다. 다르게 얘기하면 나의 계획에 달려있다. 이렇게 말한 것입니다. 우리도 지금 믿음의 삶을 살아간다고 하나님을 따라간다고 고백하며 이야기하고 있지만 우리의 삶에 여러 가지 다른 어려움들을 만났을 때 내가 하나님이 아닌 다른 안전장치를 두고 어, 내가 하나님이 아닌 다른 안전장치가 어떤 게 있을까 곰곰이 생각하고 있는 우리의 모습이 있지는 않은지 돌아보게 됩니다. 십육 절을 살펴보면 실제로 아브라함의 계획은 어느 정도 성공했습니다. 아, 자신이 생각했던 대로 이루어진 거죠. 자신의 목숨을 건지고 가난한 객이었던 자신이 여러 가지 부를 얻게 됩니다. 이 아브라함이 얻었던 이 재물은 아내를 팔고 얻은 재물이죠. 아내를 보내버리고 얻은 비참한 재물입니다. 우리도 이렇게 될 때가 있을 것 같아요. 하나님 외에 다른 것들을 의지했는데 성공할 수도 있을 것 같습니다. 내가 생각했던 대로, 내가 계획한 대로 이루어졌지만 그때 내가 얻은 것은 이제 하나님을 포기하고 아니면 다른 어떤 대가를 지불하고 얻은 비참한 결과입니다. 그런데 오늘 여기서 우리가 주목하고 싶은 것은 우리의 연약함이 아니라 이러한 상황에서 하나님이 어떻게 반응하시는가입니다. 십칠 절을 보면 하나님께서 아브라함을 혼내시는 것이 아니라 바로를 혼내고 있습니다. 아브라함은 하나님을 향한 믿음이 흔들렸습니다. 그런데 하나님께서는 아브라함에게 하신 약속을 신실하게 지켜가는 것을 보여준다는 것입니다. 이것은 하나님께서 우리가 하나님을 신실하게 따르지 않아도 우리를 봐준다, 이렇게 해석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아브라함에게 깨닫게 하시는 것이 있다는 것이죠. 우리가 잘하고 못하고에 따라서 하나님이 우리를 이끌어가고 버리고 이렇게 나눠지는 것이 아니라 우리가 잘하든지 못하든지 하나님은 우리를 신실하게 이끌어가시고 우리에게 깨닫게 하시는 것이 있습니다. 아브라함이 무엇을 깨달았는가? 아브라함은 이렇게 생각했습니다. 가난한, 나는 가난한 객이고 바로는 애굽의 왕이니 둘 중에 누가 쩔쩔매야 되냐면 내가 쩔쩔매야 되는 겁니다. 내가 약자고 내가 쩔쩔매서 속이기도 하고 빼앗기기도 하고 어, 이게 내 입장이라고 생각했습니다. 그런데 십팔 절 이후를 살펴보면 지금 누가 쩔쩔매고 있냐면 바로가 쩔쩔매고 있는 거예요.
그 아브라, 하나님께서 아브라함에게 보여주신 것은 어, 이런 겁니다. 그동안 아브라함은 바로가 내가 바로 앞에 약자라고 생각했고 바로가 하나님보다 더 위라고 은연중에 생각했던 것 같아요. 하나님은 나를 지키실 수 없는데 바로는 내 생명을 좌지우지할 수 있다, 아, 이렇게 생각을 했던 거죠. 그래서 나의 안전이, 나의 목숨이 하나님한테 있는 게 아니라 바로한테 있거나 아니면 그 바로의 위협을 피하는 나의 계획이 있다, 이렇게 생각하고 있었습니다. 하나님께서 바로 이 사건을 통해서 아브라함에게 깨닫게 하신 것은 이것입니다. 너의 목숨을 잡고 있는 것, 너의, 너를 안전하게 이끌어가는 것은 바로가 아니라 하나님이시다 하는 것을 지금 깨닫게 하시는 거예요. 그래서 아, 아브라함이 이 나의 앞에서, 이 가난한 객 앞에서 쩔쩔매는 이 바로를 바라보면서, 아, 하나님께서 나를 붙들고 계시구나. 아, 나를 인도하시고 있는 분을, 나를 끌어가시는 분은 하나님이시구나. 나의 목숨을 잡고 있는 것은 바로가 아니라 하나님이구나. 아, 이것을 깨달은, 깨달은 것입니다. 오늘 하루를 살아가시면서 우리의 삶이 이러한 삶이 되면 좋겠습니다. 나의 삶의 안전이, 나의 삶의 생명이 하나님의 손에 있구나. 하나님께서 오늘도 신실하게 나의 삶을 인도하고 계시구나. 이것을 깨닫게 되는 오늘 하루 되실 수 있기를 축복드립니다. 오늘 우리 같이 이 시간에 함께 기도하기를 원합니다. 오늘 이 시간에 같이 기도하실 때 하나님, 오늘도 나를 신실하게 도우시는 하나님의 손길을 경험하는 하루가 되기를 원합니다. 나의 삶에 살아계신 하나님을 만나는 하루가 되기를 원합니다. 하나님, 혹시 내가 하나님 외에 의지하고 있던 다른 것들이 있다면 나를 붙드시고 나를 인도하시는 분은 하나님이라는 것을 깨닫게 하여 주시고, 하나님 오늘 아브라함에게 신실하셨던 것처럼 하나님 나의 어떠함과 때로는 내가 부족할 그때에도 하나님 나를 신실하게 인도하시고 나를 깨닫게 하시는 하나님의 은혜를 경험하는 오늘 하루 되게 하여 달라고 우리 같이 오늘 말씀을, 하나님께서 주신 말씀을 기억하면서 함께 기도하며 나아가겠습니다. 살아계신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하나님 오늘도 우리를 깨워주시고 하나님 우리에게 새 생명을 허락하여 주셔서 특별히 오늘 이 첫 시간에 하나님의 음성을 듣고 하나님 이 아브라함을 인도하여 주셨던 것과 같이 하나님 오늘도 우리에게 내가 너를 인도한다, 내가 너의 삶을 붙들고 있고 내가 사, 나의 삶을 이끌어가고 있다, 하나님 말씀하시는 주님의 음성을 듣게 하여 주시니 감사를 드립니다.
하나님, 아브라함이 애굽으로 내려가면서 하나님 여러 가지 많은 생각들을 하고 나의 삶을 내가 어떻게 이끌어갈 것인가, 나의 안전을 보장하기 위해서, 나의 생명을 유지하기 위해서 내가 어떠한 선택을 할 것인가, 이 고민했던 모습이 마치 우리의 삶의 우리의 모습과 같고 나의 삶이 하나님 앞에 서 있는 것이 아니라 세상에 서 있고 바로 앞에 서 있고 이 맘몬 앞에 서 있는 것처럼 두려워하는 나의 모습을 발견하게 됩니다. 하나님, 우리의 모습을 주님 앞에 솔직하게 고백하며 이 시간 나아가오니 하나님, 아브라함에게 주님 깨닫고자 하셨던 것처럼 하나님, 우리의 삶이 이 세상에 어떠함이 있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 우리의 삶이 나의 계획과 나의 꾀에 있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인도하심과 하나님의 계획이 있다는 것을 오늘 깨닫게 되는 하루 되게 하여 주옵소서. 오늘 하루를 살아가면서 만나게 되는 여러 가지 선택의 순간들과 나의 삶에 펼쳐지는 여러 가지 사건들이 하나님, 이것이 때로는 기근이라 할지라도 때로는 이것이 나의 삶의 어려움이라 할지라도 그것이 하나님께로부터 왔고 하나님께서 허락하신 일임을, 하나님께서 이것을 통하여서 나에게 말씀하고 계시다는 것을 내가 깨달을 수 있는 오늘 하루가 될 수 있도록 성령의 지혜와 하나님의 동행하심에 깨닫게 되는 은혜를 허락하여 주옵소서. 살아계신 하나님 아버지, 하나님 오늘도 우리들을 하나님 깨워주시고 하나님 전에 나와 하나님의 음성을 듣게 하시니 감사를 드립니다. 하나님이 아브라함이 믿음의 길을 나섰음에도 불구하고 하나님, 하나님께서 나를 지키신다고 믿지 못하고 여러 가지 자신의 계획을 세우고 바로 앞에 자신의 연약함을 드러냈음을 우리가 발견하게 됩니다. 하나님, 마치 이 바로의 위협 앞에 이 곰곰이 생각하는 아브라함의 모습이 하나님 우리의 모습인 것 같아 하나님 주님 앞에 부끄럽게 느껴집니다. 하나님, 그러나 우리의 이 어리석음과 연약함에도 불구하고 우리를 신실하게 인도하여 가시는 하나님을 우리도 이 아브라함처럼 깨닫게 하여 주시고 나의 삶의 이 안위와 또 안전과 나의 삶의 목숨이 바로가 아니라 이 세상의 신이 아니라 우리를 붙들고 있는 이 맘몬 신이 아니라 바로 하나님임을, 하나님께서 나를 먹이시고 입히시고 나를 깨우치시는 분이 하나님이심을 내가 오늘도 깨닫게 되는 하루가 되게 하여 주옵소서. 하나님, 오늘 하루를 살아가면서 여러 가지 사건들을 만나고 또 선택의 순간들을 만날 때에 하나님, 오늘 아침 이 말씀을 붙들고 하나님, 나의 삶의 이 모든 안전과 행복과 생명이 하나님의 손에 있다는 것을 내가 오늘 경험하게 하여 주시고, 하나님, 그것이 때로는 나의 삶의 기근으로 찾아오고 어려움으로 찾아올지라도 그 안에 담겨있는 하나님의 뜻과 계획과 나를 사랑하시는 하나님의 음성과 마음을 깨달을 수 있는 오늘 하루가 될 수 있도록 성령님 우리와 동행하여 주옵소서. 이 모든 것 감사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우리 주기도문으로 이 기도회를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아멘.